13번 x에 대한 방정식 절대값 5x제곱 빼기 25는 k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그랬어요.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걸 방정식을 푸는 건 조금 어려워요. 그죠? 조금 어려우니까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야 돼요. 자, 그러면 다른 방식으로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느냐? 자, 그래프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 y는 절대값 5의 x제곱 빼기 25. 이 그래프와 y는 k라는 그래프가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그러면 얘는 아니면 요 방정식과 요 방정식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얘는 이 두 개를 연립해서 푸는 과정 속에서 나오는 식이에요. 따라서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는 얘기는 이 연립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얘가 xy 관한 식이니까 그래프 그릴 수 있고요. 얘도 xy 관한 식이니까 그래프 그릴 수 있단 말이죠. 따라서 그래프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는 얘기는 교점이 두 개다라는 거죠. 자, 교점이 두 개가 될 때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는 거예요. 근데 y는 k의 그래프는 쉽게 그릴 수 있어요. Y좌표 0,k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 이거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뭐만 그리면 돼요? Y는 절대값 5의 x제곱 빼기 25 요것만 그리면 되죠. 자, 근데 절대값 있는 것보다 없는 거 잘 그릴 수 있으니까 y는 5의 x제곱 빼기 25 이것을 한번 그려봅시다. 자, 그러면 얘는 y는 5의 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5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근데 y는 5의 x제곱의 그래프는 아시다시피 어떻게 그려지는 거예요? 0,1 지나고 요렇게 오른쪽 위를 이렇게 향하는 이러한 모습이죠. 그리고 점근선은 x축이에요. 0,1 지나고, 그죠? 자, 이걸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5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점근선이 마이너스 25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x가 0일 때 y값은 마이너스 24죠. 그죠? 그래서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25고 오른쪽 위를 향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수가 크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그릴 수밖에 없는데, 그럼 이제 x절편이 필요해요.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이죠. 5의 x제곱 빼기 5의 제곱이에요. 0 되려면 x가 2 되면 되죠. 그러니까 2예요. 이게 y는 5x제곱 빼기 25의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y는 5x제곱 빼기 25의 절대값은 원점에서 그 점까지 거리죠. 따라서 절대로 음수가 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절대가 마이너스 2다 그러면 플러스 2예요. 그러니까 부호를 플러스로 만드는 거예요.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만드는 거예요. 그게 성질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마이너스인 것의 부호를 플러스로 만들어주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인 요 아래에 있는 부분을 플러스가 되게끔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요 아래에 있는 부분을 플러스가 되게끔 만들어주려면 일단 플러스인 부분은 그대로 두고, 그죠?
아래에 있는 부분을 다 플러스로 만든다면 결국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되죠. 이렇게.
아니, 아니, 알았어.
그죠? 그러면 점근선이 y는 25. 그 다음에 y축과 0,24에서 만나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얘가 y는 절대값 5x제곱 빼기 25의 그래프예요. 자, 이 그래프와 y는 k가 서로 다른 두 실을 가지려면 교점이 두 개가 돼야 돼요. 그럼 교점이 두 개가 되려면 어떻게 그려야 될까? 그걸 생각하면 되죠. 당연히 교점이 두 개가 되려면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그죠? 그럼 k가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그죠? 그러면 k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되겠죠? 자, 따라서 k 값의 범위는 0과 25 사이 이렇게 가면 되겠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방정식으로 해결 못하고 그래프를 이용해서 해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상.